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을 대체할 스마트 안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 안경은 이천십 년대 초 구글 글래스와 같은 초기 제품들이 있었지만 사생활 침해 논란, 높은 가격, 투박한 디자인 등으로 인해 대중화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에이아이, 에이알, 브이알 기술의 발전과 함께 다시금 주목받으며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스마트 안경 개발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과 착용감 개선. 과거의 투박한 디자인에서 벗어나 일반 안경과 유사한 세련된 디자인과 경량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유명 안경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패션 아이템으로서의 매력도 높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의 결합. 스마트 안경의 핵심 기능으로 에이아이가 부상하고 있습니다. 구글의 제미나이, 메타 에이아이 등 생성형 에이아이 모델이 탑재되어 음성 명령을 통한 정보 검색, 실시간 번역, 사진 및 동영상 촬영, 라이브 에이아이 실시간 대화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칩 자체에서 에이아이 기능이 작동하여 인터넷 연결 없이도 활용 가능한 제품도 개발 중입니다. 디스플레이 기술 발전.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와 같은 에너지가 효율적이고 고품질의 디스플레이 기술이 적용되어 정보를 시야에 직접 투영하는 방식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렌즈에 홀로그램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는 증강현실 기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경쟁 심화. 메타 레이밴과 협력하여 레이밴 메타 스마트 안경을 출시하며 시장 선두주자로 나섰습니다. 카메라와 스피커를 내장하여 사진, 동영상 촬영, 음악 스트리밍, 전화 통화 등의 기능을 제공하며 메타 에이아이를 통한 실시간 번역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차세대 에이알 스마트 안경인 오라이언도 개발 중입니다. 구글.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 엑스리얼과 협력하여 새로운 시제품 프로젝트 아우라를 공개했습니다. 제미나이 에이아이 기반으로 작동하며 디자인과 착용감에 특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애플 비전 프로와 같은 엠알 디바이스에 이어 스마트 안경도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에너지 효율적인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이천이십칠 년 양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구글 퀄컴과 협력하여 혼합현실 안경을 개발 중이며 갤럭시 생태계와의 연동을 목표로 이천이십육 년 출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 티씨엘, 엑스리얼, 모지에, 바이두 등 다수의 중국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스마트 안경 시장에 뛰어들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능형, 비투비, 비투씨용 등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및 소재 기술 발전. 퀄컴은 스마트 안경용 칩인 스냅드래곤 에이알원 일 세대 제품을 공개하며 크기는 줄이고 전력 효율과 성능은 높였습니다. 프레임 소재 또한 더 가볍고 편안한 재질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안경의 미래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대체 가능성. 많은 전문가들은 스마트 안경이 스마트폰을 대체할 차세대 컴퓨팅 디바이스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손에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대부분의 기능을 안경을 통해 수행하며 사용자의 시각 정보를 바탕으로 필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지능형 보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상생활로의 침투. 단순한 아이티 기기를 넘어 패션 아이템이자 일상생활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사용자의 행동과 맥락을 해석하여 능동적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개인 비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산업 현장. 물류, 제조, 건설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작업 효율성 향상 및 안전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업 매뉴얼을 시야에 띄우거나 원격 지원을 받는 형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의료 분야. 수술 중 실시간 환자 상태 정보 확인, 수술 매뉴얼 확인, 원격 협진 및 교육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교육 및 엔터테인먼트. 증강현실 게임, 몰입형 교육 콘텐츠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및 교육 분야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회적 약자 지원, 시각 보조 기능, 실시간 번역 등을 통해 사회적 약자들의 일상생활을 돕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시장 성장 예측. 스마트 안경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며 특히 엠알 혼합현실 디바이스는 더욱 빠른 성장이 전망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